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름 관련 테마주 찐수혜주 코웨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코웨이 하면은 뭐가 생각나나요? 정수기죠. 네, 여름을 맞이해서 현재 얼음 정수기가 미친듯이 주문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SK 매직거를 쓰긴 하는데 사실 정수기 렌탈업계 점유율 1위가 이제 코웨이입니다. 여러분들 전체 점유율의 40%를 코웨이가 가져가고 있어요. 사실상 독점이죠. 독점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쿠쿠홈시스, SK매직이 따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래서 코웨이 매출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점진적인 우상향을 진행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또 이 정수기에다가 인공지능을 또 입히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련된 업종들 자체가 시장에서 굉장히 테마가 많이 없고 그리고 코웨이가 워낙 압도적이기 때문에 코웨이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최근 증시 트렌드가 뭡니까? 대형주, 돈 잘 버는 기업 코웨이죠. 네, 점유율 높은 기업들. 자, 그래서 일봉상을 보면은 63,200원을 찍고 조정이 나왔어요. 딱 들어가기 좋은 포지션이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차트를 길게 봤을 때는 4만원에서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4만원에서 2024년도에 4만원 초에 있던 주가가 많이 탄력이 나오면서 이제 5만원까지 올라갔는데 이게 많이 오른 것이냐라고 주봉으로 월봉으로 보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게 2017년도에는 11만 2천원짜리 주식이었어요. 주가가 굉장히 장기적으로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물론 4만원에 샀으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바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4만원에 샀으면 너무 좋았겠지만은 4만원에 이때는 뭐 워낙 반도체 관련 테마주들이 강세가 나왔었기 때문에 코웨이가 그렇게 주목도는 받지 못했고 여름 계절 관련 테마주로 최소 65,000원까지는 네, 열려있죠. 주가 자체가 최소 65,000원의 다음 변곡점까지는 좀 탄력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4만원 여기는 약간 논외로 보셔야 됩니다. 바닥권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은 박스권을 만든 구간인 5만원부터 6만원 구간대를 1차적으로 돌파 시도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수급만 조금 더 들어온다면은 6만원 위로 주가를 올리고 65,000원까지 단기적인 수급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물론 여기 있는 매물대를 돌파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금액이 필요합니다. 아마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야 될 거예요. 근데 어닝이 굉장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적이. 그래서 최소 6만원, 네, 최소 6만원에서 65,000원까지는 매물대가 좀 크게 열렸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좀 매수가 가능한 구간대가 지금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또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도 충분히 가능하죠. 네, 한 2분할 정도로 사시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우선 58,000원 구간대에서 1차적으로 매수를 하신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 55,000원에서 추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만약에 또 조정 나오면은 52,500원까지 기다리세요. 여기서 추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평단가를 55,000원 구간대로 맞추던지 아니면은 좀 모멘텀이 무너지거나, 네, 시장이 무너지거나 하면서 좀 이게 음봉이 커지면서 만약에 52,000원 이탈해버린다 그러면은 10% 안에 손절도 할 수 있는 주식입니다. 손절도 할 수 있는 주식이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 52,000원부터 이 57,000원 구간대 매물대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지를 좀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게 왜냐면은 최대주주 비중이 낮은 주식이에요. 네, 제가 최대주주 비중이 낮은 주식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은 최대주주 비중이 낮은 주식이기 때문에 바닥에 매물대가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는 이 매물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현재 들어오는 이 매물대가 가장 중요한 매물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추가적인 물량은 나오지 않겠지만은 이 물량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손절선 구간대를 52,500원 구간대를 꼭 잡고 대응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실적 좋고, 네, 유통 물량이 좀 많은 게 흠이긴 하지만은 네, 나쁘지 않다. 네, 모멘텀 좋고 여름 이제 오기 때문에 이제 여름 9월달까지 덥지 않습니까? 9월달까지 슈팅 한번 나와준다면은 65,000원 아래 구간대는 한번 돌파를 시도할 만한 명분이 충분하죠. 그래서 코웨이 2분할 정도로 매수하시면은 나쁘지 않게 손절선 잡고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